제가 내 좀 살리도 여기 그 저기 청주에 LG생활건강 그 공장에 내 잡혀있다. 모르겠다. 내 납치돼 있다. 아! 제가 나 살리도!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큰일 나십니다!
아, 이래 호들갑이가 또.
지난번에 LG생활건강가가 찍은 콘텐츠 있다 아닙니까? 그 조회수도 안 나오고 매출도 안 나와가 꽁비한 상무님 입장이 난처하게 됐답니다.
뭐라고? 엠마, 네가 임마 그래 찍으면 임마 그 재밌다고 조회수 잘 나온다고 네가 시키가 그래 한 건데.
이번에는 LG생활건강 청주공장으로 오시랍니다. 아, 가서 몸으로라도 떼야 될 거 아닙니까?
아이, 갑자기 귀찮은데. 알았다, 뭐 옷 좀 갈아입고. 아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 그 저기 저 서울에서 뵀잖아요.
네. 네, 그때 기분 좋게 뵀었는데 조금 우울해져가지고.
오, 예.
네.
공주한 상무는 아직 그래도 회사 있죠.
아유, 괜찮으십니다. 아, 예.
근데 미안해가 여기 청주까지 내려왔다 아닙니까, 공장에.
원래 저희가 자동화돼서 할 일이 별로 없는데
기계를 다 꺼요. 제가 다 할게요.
특별히 꺼놨으니까 오늘 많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아, 진짜로 껐어요, 기계를?
네. <laughs> 네. 네.
이거 뭐 하면 됩니까, 제가 오늘?
아, 저희가 이거 준비했는데 오늘 일 잘 해주시면 저희가 저번보다 좀 더 풍성한 혜택으로 해가지고 구독자분들이 사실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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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자를 위한 스페셜 미션.
네.
LG생활건강 청주공장에서 업무를 돕고 구독자 특별 혜택을 받으시오.
아, 그러면은 내 하나보다는 둘이 안 낫겠나? 전화기 줘봐. 여보세요? 그 제가 이거 형입니다. 제가 내 좀 살리도 여기 그 저기 청주에 LG생활건강 그 공장에 내 잡혀있다. 모르겠다. 내 납치돼 있다. 아! 제가 나 살리도! 됐어. 한 더 부를까? 한 100명 부를까?
그럼 이제 업무하러 가시면 됩니다. 그럼 들어가시죠.
예, 예.
가까이 와주세요. 정상입니다.
야, 근데 건물이, 와, 새삥이네. 새 건물인가 봐요.
네, 올해 지어졌습니다.
올해.
네.
야, 좋네.
가시죠.
예. 야, 신기하네. 어? 자동으로 이렇게 이게 다 물건을 실어가지고 이게 다 날르네.
예, 맞습니다.
와, 이거 편하네, 그러면. 자동 수송 차량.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비손입니다. 그 제네시스 한 대 값이랍니다.
네, 아까 친 거 얘기하지 마.
작업하려면은 안전조끼랑 안전화 신어야 되니까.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분 누구야? 누구야? 누가 우리 형 납치했어? 내가 가만두지 않아, 아주 그냥. 누가 우리 형을 납치해? 우리 형.
오케이. 이거 하고, 어? 우리 형 괴롭히는 것들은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내가 아주 그냥 다 방에 싹 다 뒤집어 엎을 거야, 내가 아주 그냥, 어?
어딨어? 어딨어?
한 번 더 체크. 오케이. 가만두지 않아. 어딨어? 형님! 형님! 형님 납치됐습니까? 납치 안 됐는데요.
일하자.
왜 일을 합니까? 납치됐다면서요? 괜찮아요?
형님 좀 도와서, 어?
응.
일 좀 하자고 불렀어.
아, 그랬구나. 아, 안녕히 계세요.
어디가 임마! 이리 와.
에?
꼰씨 집안에 그 대기업 임원이 있어. 꽁교아이라고.
아, 우리 집안에 4대 보험 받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뭐 일을 하나 같이 했는데 뭐 같이 찍었는데 그게 망했어.
응.
그래서 저 몸으로 때우러 왔으니까 네가 좀 도와줘. 내가 임마 네 임마 옛날에 기억 안 나?
준비 다 됐으면 올라가시죠, 이제.
어?
작업하러 빨리 올라가시죠.
아니.
내가 임마 네 옛날에 임마 사고 쳤을 때 다 수습해줬잖아.
상대편에 가갖고 거기서 증인 쓰면 어떡해? 2년 다 살았어.
가자, 가입시다, 가입시다. 예, 예, 예. 이야, 너무 넓다.
여기서 이제 작업하시면 됩니다.
예. 아, 근데 대리님 아니에요?
맞아요.
대리님은 왜 저희랑 같이 이렇게 고생합니까?
안 팔려서.
판매 부진?
예, 판매 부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여러 고생 시킨다 진짜.
예, 화이팅!
화이팅!
장갑 끼세요 얼른.
반갑.
아, 저게 저렇게.
오, 빨리 온다, 빨리 온다.
아, 기차가 이렇게 해서 샴푸
샴푸, 샴푸, 샴푸.
알죠?
자, 자, 받아라. 자.
예.
자, 싸, 잘 싸.
놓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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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건아!
아, 여기.
야, 이거 힘들다. 재건아!
네.
아, 그거 아무것도 안 하잖아, 거기. 아, 여기서 여기 나르는 게 힘들지.
야, 이 미는 게 얼마나 힘든데, 미는 게. 예.
뭔가 저만 자꾸 일하는 것 같은데?
진짜 저 사람 못.
재건아, 재건아, 또 간다.
예.
재건아, 세 개, 세 개.
힘들어요. 되게.
야, 막 간다, 막 간다.
이렇게 많이 와? 아, 이리 와서 같이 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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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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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라. 꼰대희 구독.
구려.
이렇게 빨리 하셔야죠. 지금 밀리는 거 안 보이세요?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요.
예. 예? 작업 끝났다면서요?
제품을 최종적으로 이 팔레트 라벨을 붙이시면 됩니다. 제가 특별하게 라벨을 만들었어요.
아, 꼰대희 구독?
예.
이거만 붙이면 돼요?
네.
와, 이거 일도 아니지.
빨리빨리 하세요.
아, 예.
<laughs> 이 앞에다가 딱.
예.
꼰대희 구독.
네.
아, 됐다, 됐다, 됐다. 아따, 멋지네.
응.
끝난 겁니까?
네, 끝났습니다.
아야, 고생했습니다. 이거 뭐, 와, 이거 그 뭐, 하나 없어져도 모르겠네.
여기 있는 제품들이 오늘 여러분들께서 작업하셔야 될 물량입니다.
예? 이걸 다요?
예, 오늘
제가 그렇게까지 잘못했습니까?
구독자분들이 주문을 많이 해주시면 그만큼 물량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아, 예. 샴푸도 있고, 뭐, 핸드 워시도 있고, 이거 하나 가져가면 안 됩니까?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안 돼요.
아, 빡빡하네.
마! 우리 거지야! 돈 주고 사면 되지, 뭐. 이거 하나 가져가면 안 됩니까? 이거, 예.
이게 오늘 주문 들어온 제품들이거든요.
예.
여기 있는 제품들을 여기 컨베이어 위로 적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올리면 돼요.
예.
오, 간다.
가라.
이제 허리 다치시면 안 되니까 천천히 조심조심 하세요.
예. 아유.
와, 두 개씩.
와.
아, 우리 대리님 살아있네.
속도를 좀 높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주문량이 많거든요.
아, 예, 예.
빨리빨리 천천히.
뭐라고요?
천천히, 천천히, 빨리빨리.
빨리빨리 천천히. 예, 천천히 빨리빨리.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빨리. 천천히 빨리빨리.
어디 수용소나 그런 데서 일했으면 잘할 것 같아, 진짜. 사람 여럿 잡아가면서.
자, 이제 마무리 되셨죠?
예.
아, 이제 트럭에 상차 작업이 남았거든요. 자, 이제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이동하셔야 돼요. 저쪽으로 이동하시죠.
대리님, 가입시다.
아니, 기가 막히게 저걸 잘 꽂아서 들어오고 오시네.
아, 그러면 저 자격증 있어야 돼.
예.
조종할 수 있는 자격증에.
그러니까, 예. 아, 기가 막히시네.
이제 이제 트럭 실어서 가는 겁니까?
예.
예, 오늘 작업해주신 물량을 저희 고객들에게 지금 전달하는 배송 작업,
예. 우리가 아까 실은 거.
이야.
우리 파트장님은 별로 하는 일이 없는 것 같네요.
그러게.
닥달하고 천천히 빨리빨리.
지시하고, 그냥.
정확하게 고객에게 배송하는 역할을 도와준 역할을 하고 있어서, 예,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이고, 예.
저희 뭐 없어요? 끝났는데?
뭘 바래 임마. 이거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와서 했잖아.
아이고, 뭘 이런 걸 다. 아이고, 아이고, 괜찮은데.
넣어주세요.
아이, 없어? 없어. 없어.
꼰대희 구독자들에게 특별로 할인 행사하는 고생해 주셨기 때문에 그 일당을, 예, 고객분들에게 전달하는.
예, 예.
프로야, 이거.
70% 할인되는 것도 있네.
70% 할인이 있어.
오.
우와!
아, 이거를 다 그럼 우리 구독자들한테 다 할인돼가지고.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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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난 안 됐지.
저희가 9월 6일부터 레드위크라는 행사를 네이버와 같이 LG생활건강과 큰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빨간 일주일.
네, LG생활건강 그 화장품이나 생활용품 그리고 코카콜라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시면 다양한 제품을 저렴하게 그리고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큰 행사거든요.
응. 우와.
그래요.
꼭 방문해 주세요.
너희들 할인 받을 수 있는 거 내 이만큼 내 받아왔으니까, 기다리라.
나는 뭐 아무것도 없어.
니는 뭐 임마?
여기서 뭘 끊으려고 그래요. 아무것도 없으면서. 꺾을래요? 꺾일래요? 잠깐만.
야.
아이.